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도대체 왜 연금보험을 가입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랜스 암스트롱이라고 아십니까? 바로 이 사람이 되겠습니다. 사이클의 영웅이죠. 암스트롱이란 말만 들었는데요. 원래 이름은 랜스입니다. 그런데 암스트롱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 3명 정도 있죠. 유명한 사람들. 닐 암스트롱이라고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우주선을 타고 최초로 달 착륙한 그 선장이 되겠죠. 루이 암스트롱이라고 했는데 재즈 가수가 되겠습니다. What a Wonderful World라고 하는 노래를 불렀죠. 그런데 사이클의 대명사, 사이클의 영웅은 바로 랜스 암스트롱이 되겠습니다. 이 사람은요, 지옥의 레이스라고 하는 뚜르 드 프랑스라고 합니다. 그 프랑스 전체를 어떻습니까? 여행한다. 뚜르 드 프랑스가 되겠습니다. 전체를. 그 프랑스부터 그 주변 국가까지 합쳐갖고 무려 3,500km에 달하는 지옥의 레이스에서요, 무려 7연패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요, 고환암 투병 중에서도 마지막 7연패를 장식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세계적으로, 그 다음에 국민적으로, 미국 국민적으로 영웅이 되었습니다. 엄청난 일이 아닐 수 없겠죠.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약물 복용을 했다는 것입니다. 고환암 투병기에 약물을 복용해서요, 7번째 7연패를 했다는 것이 들통이 났습니다. 처음에는 부인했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결국은 마지막에 실토를 했죠. 그리고요, 그래서 모든 기록이 다 박탈당했습니다. 약물 복용으로 인한 그 이후의 기록이요. 그런데 6번은 약물 복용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때는 영웅인데 마지막에 약물 복용을 했기 때문에, 위법을 저질렀기 때문에, 비신사적인 태도 때문에 국민적 영웅에서요, 국민적 사기꾼으로 전락됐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잘했던 것은 아무 문제, 아무 이유가 없이요, 그것은 충분히 보상을 했기 때문에 마지막에 한 행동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이 사람은 평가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사람은요, 위법 행위를 합니다. 2015년도에는요, 약쟁이라는 오명에 더해서 음주운전, 뺑소니, 거짓말의 3종 세트를 동시에 터뜨렸습니다. 술 먹고요, 여자친구를 태우고 자동차를 몰고 가다가 세워져 있는 자동차 2대를 연속해서 들이받았는데요, 그대로 뺑소니 친 것이죠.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여자친구가 운전했다고 덮어 씌웠습니다. 인성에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것이죠. 그리고요, 그 7연패를 하는 동안에 엄청나게 국민적 영웅이다 보니까요, 국가로부터 각종 단체로부터 엄청나게 지원금을 받았는데요, 이것이 사기로 들통나자 각종 소송이 지금 걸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패소한다면요, 이 사람은 어떻습니까? 파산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미국 사람들은요, 아무리 영웅이었더라도 불법을 저지르면 더 이상 영웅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당연하고 합리적인 판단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좀 어떨까요? 우리는 정반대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요, 혹시라도 스포츠 영웅이 약물 복용을 해서 각종 메달을 나중에 들통나서 박탈당한다 하더라도 과거의 영웅이었으니까 봐주는 경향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약물 복용권은요, 완전히 잊어버립니다. 시간이 좀 지나다 보면. 그러다 보니까 프로야구니 프로 관련된 스포츠맨들이요, 이런 것을 악용해갖고 약물 복용을 하죠. 그래서 안 걸리면 다행이고 걸려봤자 3개월, 6개월 경미한 처벌만 받고 다시 등장하면 되다 보니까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요, 어떻게 보면 국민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닌가. 국민들의 어떠한 솜방망이 처벌이라든가 온정주의에 기인해서 어떻습니까? 봐주는 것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음주운전을 하거나 도박을 하거나 폭행을 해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제가 볼 때는요, 합리적인 판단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이런 것들은요, 싸구려 감성, 온정주의 때문에 이성과 판단력이 마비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요, 지금도요, 어느 정도 인기를 끄는 사람이 무슨 잘못을 저지르더라도요, 눈 감고 눈 감아주고 봐주는 그러한 경향이 있고 그 사람을 계속적으로 어떻습니까? 따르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걱정하는 것은요, 아마도 그런 사람이, 인기 있는 사람이 연쇄살인을 저지르더라도 감싸고 보호해 줄지도 모른다는 그런 무서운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요, 연금보험을 파는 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정말로 최대 불가사의가 아닐 수 없는데요. 노후 준비를 망치는, 정말로 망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연금보험을 가입한다는 것은요, 인간으로서는 정말로 비현명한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도대체 만물의 영장인 현명한 사람들이 왜 이러는 것일까요? 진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위대한 성현들이 한 말인데요. 알베르 까미라고 해서 실존주의 문학의 대표적인 사람이죠. 이방인, 레트랑주에라고 하는 그런 소설을 쓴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실은 빛과 같이 눈을 어둡게 한다. 이성을 마비시킨다는 것이죠. 반대로 거짓은 아름다운 저녁 노을과 같이 모든 것을 아름답게 보이게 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결국은요, 사람들은요, 진실을 제대로 알아채지 못하고 외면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짓을 탐닉한다는 뜻이 되겠죠. 하지만요, 연금보험을 가입하게 된다면 최악의 결과를 감당해야만 합니다. 정말로 우리는 말도 안 되는 행동, 그 동물들로 본다면 자기 새끼를 죽인 원수를 극진히 양육하는 어리석은 동물을 보면서 비웃는데요. 만물의 영장이니까 어리석은 동물을 보고서 야, 하찮은 행동이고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보고서 비웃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표적으로 비웃는 대상이 되는 동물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뻐꾸기 탁란이라고 했습니다. 뱁새 새끼를 모조리 죽인 뻐꾸기 새끼를 극진히 양육하는 뱁새 어미를 보고요, 우리는 비웃죠. 상당히 어리석다고 판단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구중보아라고 해서 물고기 중에서요, 암컷이 새끼 알을 낳으면요, 그 알을 입안에다 물고서 부화시키는 수컷이 있습니다. 그 물고기 이름이 시클리드라고 하는데요. 놀라운 것은 그러한 그 구중부화를 노려서요, 시노돈티스 페트리콜라라고 하는 얌체 같은 물고기가요, 시클리드 알 난 것에 자기 알도 낳습니다. 그래서 시클리드가 알을 모조리 입안에서 부화시키려고 할 때 자기 알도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먼저 부화한 시노돈티스 페트리콜라의 그 새끼들이요, 치어들이 태어나서 모조리 시클리드의 알을 먹어 치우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요, 구중부화를 열심히 하는 시클리드는요, 결국 자기 새끼를 죽인 원수인 시노돈티스 페트리콜라의 새끼들만 부화시키는 꼴이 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시는 바와 같죠. 뱁새 그 성체인데도 불구하고 작습니다. 근데 뻐꾸기 어떻습니까? 새끼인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크죠. 이렇게 자기 새끼를 죽인 뻐꾸기 새끼를 극진히 양육하고, 뻐꾸기 새끼는 어느 정도 크면요, 그냥 고맙다는 말도 없이 사라져 버리죠. 잡아먹지 않아서 다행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바로 시클리드하고 그 이름을 잊어버렸네요. 시노돈티스 페트리콜라라고 하는 그런 물고기 모양이 되겠습니다. 모양도 뭐 그냥 굉장히 시클리드는 멍청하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페트리콜라는요, 메기같이 생겼는데 아주 얍삽하고 얌체같이 보이죠. 이 그림은요, 홍인표 화백, 홍인표 교수가 그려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나요, 자신의 자산관리를 망치고 노후 준비를 망치는 연금보험을 가입하면서 놀랍게도요, 이러한 사실을 모르면서 자기의 원수를 사랑하듯이요, 놀랍게도 자기의 그 노후 준비를 망치는 상품을 판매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가입하면서 고맙다고 인사하고 칭송하는 행위는요, 어떻습니까? 뱁새 못지않게 황당하지 않겠습니까? 마치 영국 배우의 그 어떤 영국의 어떤 배우의 일화를 보는 듯합니다. 과연 어떤 내용인지 좀 아십니까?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회원이 된다면 동영상 프리미엄 서비스를 볼 수 있는데 현재 440여 편 이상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4,000편, 4만 편 그 이상이 되겠죠. 자, 그 동영상 프리미엄 서비스는 여러분한테 선물 보따리를 풀어줄 겁니다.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요. 그보다 훨씬 더 좋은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화는 이렇습니다.
평소 극장에서 돼지 울음소리 흉내를 잘 내던 배우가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를 도저히 못 내다 보니까요, 진짜 돼지를 바바리 코트 속에 숨겨서 꼬집어서 울렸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관중들, 거기에 있었던 그 청중들이요, 엄청나게 핀잔을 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력이 예전 같지 않네 하는 등으로요. 정말로 이거 부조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연금 부조리에서 이처럼요, 빨리 깨어나야만 인간다운 실전주의적 인간이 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진실을 외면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거짓을 보고서 찬양해도 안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요, 연금보험의 허상에서 반드시 벗어나야만 정말로 현명한 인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연금보험의 대안은요, 간단합니다. 뭔지 아십니까? 노후준비를 위해서 연금보험을 가입하는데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노후준비는 아주 간단합니다. 연금보험만 가입하지 않으면 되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그래도 절반 이상은 성공한 것이죠. 그 다음에 100% 성공하려면요, 이미 가입하고 있는 연금보험을 당장 해지하는 것이죠. 그러면 노후준비는 거의 완성이 됩니다. 물론 부부의 국민연금 가입 강화는 필수죠. 적은 돈만 들어가고 혜택은 무궁무진한 국민연금을 피할 수는 없겠죠. 그것을 외면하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실이고요. 그 다음에 연금보험이 거짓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굳이 또 노후 준비를 또 해서 윤택한 노후 생활, La Vie en rose라고 하는 정말로 윤택한 노후 생활을 영위하려면요, 조금 더 신경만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자 같지도 않은 투자, 차라리 안전한 저축은행에 예금과 적금을 가입한다면 훨씬 더 좋은 효과가 나겠죠. 현재 연 4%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투자라고 말할 수도 없을 정도로 민망할 정도의 어떻습니까? 너무나 쉬운 방법이 되겠습니다. 또한 1년 만기 금융기관에 채권에 투자하더라도 연 7% 내외에 매월 이자를 주는 상품도 있다 보니까 채권 어떻습니까? 채권 리스크는 그 발행기간에 그 파산, 디폴트 리스크가 있는데요. 디폴트라고 하는 것은요, 어떻습니까? 금융기관 같은 경우는 매달 매일 현금이 들어오다 보니까 금방 디폴트가 나기는 곤란합니다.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자산이 크다면은 마찬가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매월 이자를 주고 1년 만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안정성에서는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요, 국민연금, 퇴직연금, 기타 노란우산공제나 아니면 나중에 어떻습니까? 그 양가로부터 상속주택을 받을 수도 있다 보니까 은퇴 준비가 거의 완료됐다고 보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인 보험 및 금융상품들, 예를 들어서 연금보험, 종신보험, 각종 보장보험, 저축보험, 예금적금 펀드, 세액공제 상품 이런 것들을 모조리 해지해서요, 적극적인 보다 공격적인 투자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베이스가 확실하게 돼 있잖아요. 부부의 그 확실한 적정 노후생활비 이상은 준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히려 공격적인 투자, 바둑에서 보면 꽃놀이패가 충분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국내외 개별 주식이나 ETF라든가 AI 투자 상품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보다 높은 수익률을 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그런 포트폴리오 구성 지원은요, 저 공인받은 애널리스트입니다. 저는 펀드 매니저고요. 각종 투자자산 운용사부터 그 다양한 투자 관련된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는데요. 콘스탄트 김의 평생 지원을 받으면서 그 자산 운용을 한다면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솔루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금보험을 가입하지 말고 보유한 연금보험을 모조리 해지한다면 정말로 이 모든 일이 가능해집니다. 노후 준비가 완성되고 윤택한 노후 생활을 기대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요, 만약 돈이 많은, 소득과 자산이 많은 자산가라면요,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을 통해서 100년간의 투자와 절세의 세금 우산까지도 또 펼쳐서 제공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연금보험을 가입해서요, 이웃사랑을 실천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이웃사랑 그만하시고 자신과 가족사랑을 실천할 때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만을 위한 독립된 자산관리사 IFA, Independent Financial Advisor, 종합자산관리사 CFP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물론 자기 편이죠. 여러분 편의 사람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돈을 벌고 돈을 지킬 수 있고요. 쓸데없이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고 노후 준비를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요, 연금보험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걱정이 뭐냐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연금보험을 가입하는지 모르겠다 하면서 제가 푸념 아닌 푸념을 했는데요. 이제 이 방송을 보고서 절대로 거짓을 수용하고 진실을 외면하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